선바위의 유래. 경기도 연천군 영금면에 법수동이라는 동리가 있다. 즉 전곡이라는 기차 정거장에서 내려 한탄강을 건너 동남쪽으로 약 2km 들어간 곳이다. 그런데 이 법수동에서 얼마 멀지 않는 뒷골짜기에는 기암괴석이 많은 조그만 산이 있는데 그 산 중턱에 선바위라는 바위가 우뚝 서 있다. 이 선바위의 높이는 약 30자이며 둘레가 10자가량 되는 큰 바위이다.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갈수록 둘레가 크고 그 꼭대기는 사람 40명이나 앉을 만큼 넓다. 이 하늘을 찌를 듯 우뚝 솟은 바위 밑으로는 맑은 냇물이 흘러가는 좌우 산에는 소나무가 우거져 경치 또한 아름답기로 이름 높다. 이렇듯 큰 선바위에는 다음과 같은 재미있는 전설이 숨어 있다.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하얗게 내려 덮었던 눈이 녹자 시냇물이 몸뚱아리를 드러내놓는 봄이 찾아왔다. 대지에는 파릇파릇 새싹이 돋고 나무에는 물이 올라 새잎이 피었다. 먼 산에는 아지랑이가 끼고 진달래가 만만한 봄, 새들은 봄노래를 부르고 마을 색시들은 버들피리를 불러 나물 바구니를 끼고 산으로 올라왔다. 이런 어느 날이었다. 이 선바위 꼭대기엔 곱게 단장을 한 여인 한 사람이 앉아 따스한 봄볕 아래서 바느질을 하고 있는 것이었다. 그 희디흰 옥수에 바늘을 잡고 비단천을 누비는 모습이란 마치 하늘에서 선녀가 하강한 듯 눈부시게 화려했다. 그녀는 바느질을 하다가는 문득문득 하계의 봄 풍경에 추파를 던지기도 하는 것이었다. 이때 그 바위 밑을 지나던 어떤 사나이 하나가 있었다. 그가 마침 그 바위 밑을 지나려는데 비단 헝겊 조각이 팔랑팔랑 봄바람을 타고 그의 앞으로 떨어지는 게 아닌가? 어라? 이 산중에서 웬 비단 헝겊이 떨어질까? 이렇게 중얼거리며 그는 무심히 바위 위를 올려다보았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심심산중에 더구나 20척이나 넘는 높은 바위 꼭대기에 황홀할 만큼 아름다운 미녀가 바느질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는 걸음을 멈추고 한참 동안 정신없이 쳐다보고 있는 것이다.
도대체 저 여인은 사람인가 선녀인가? 사람이라면 저처럼 높은 바위를 어떻게 올라갔단 말인가? 이렇게 생각하며 혼자 중얼거려 보았다. 어쨌든 한번 만나봐야겠다고 작심한 그는 어슬렁 어슬렁 바위 뿌리로 다가가 기어 오르려고 했다. 그러나 아무리 애써도 오를 재주가 없었다. 몇 자 올랐다간 미끄러져 떨어지고 또 오르다간 떨어지곤 하는 것이었다. 이렇게 얼마 동안을 애쓰다가 그만 지쳐서 그 밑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다. 때는 봄. 그렇잖아도 젊은이의 가슴은 들떠 치맛자락만 보아도 연연한 정이 뭉클 치솟는 즈음 그처럼 황홀한 미녀를 산중에서 본 그 사내는 가슴이 터질 것만 같았다. 어떻게 해서든지 바위에 기어 오르려고 또 일어나 발버둥을 쳤으나 허사였다. 이 사실을 바위 위의 여인이 아는지 모르는지 그저 입가에 미소를 머금은 채 여전히 바느질만 하고 있는 것이었다. 무슨 좋은 수가 없을까? 하고 궁리를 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펄떡 좋은 수가 떠오르지 않았다. 이러는 동안에도 그는 물끄러미 바위에 앉았는 미녀를 보고 있었다. 그녀는 보면 볼수록 젊은 가슴에 소용돌이치는 격정을 어쩔 수 없었다. 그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어디로 가더니 도끼를 하나 들고 다시 바위 밑으로 왔다. 그리곤 바위 밑을 도끼로 깎아내기 시작하는 것이다. 그는 역사인 모양으로 한번 도끼가 바위에 부딪힐 적마다 큼직한 돌덩어리가 부서져 나갔다. 예상 외로 바위 밑이 움푹움푹 파져나감에 더욱 힘을 얻은 그 젊은이는 온갖 힘을 다하여 바위를 깎아냈다. 이대로 계속하면 얼마 안 가 바위가 쓰러질 것 같았다. 그렇게 되면 그 위의 여인도 같이 쓰러질 것이다. 이 광경을 조심스레 살피는 그 미녀의 얼굴엔 한층 불안한 표정이 떠돌기 시작했다. 그대로 앉아있다가는 뜻하지 않은 돌연한 봉변을 당할 게 뻔한 일이었다. 이렇듯 위험을 느낀 그녀는 재빨리 바느질하던 일을 챙기더니 가위나 바느질 그릇도 그대로 바위 위에 남겨둔 채 구름을 타고 하늘을 올라가고 말았다. 아무것도 모르는 그 젊은이는 얼마 안 되어 그 미녀를 가깝게 대할 수 있으려니 일류의 희망을 걸고 열심히 바위 밑을 깎다가 문득 위를 올려다보았다. 아, 방금까지 있었던 그 여인이 온데간데 없이 자취를 감추고 말았다. 깜짝 놀란 그 젊은이는 고개를 돌려 시선을 옮기자 이게 어찌된 일이냐? 어느새 그 미녀는 꽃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아닌가? 실망과 더불어 맥이 탁 풀린 그 젊은이는 하늘을 향해
아가씨! 아가씨! 아가씨!
하고 소리를 질렀다. 아니, 그것은 간절한 애원이었다. 그러나 그의 울부짖음은 아랑곳 없다는 듯 그녀는 구름 위에서 하계를 내려다보고 웃음소리를 내며 백옥 같은 손을 살랑살랑 흔들어주는 것이다. 이것을 본 그는 더욱 미친 듯
아가씨! 잠깐만! 너무 무정하오!
하고 또 소리를 질렀으나 어느덧 그녀는 하늘 높이 올라 완연히 자취를 감추고 말았다. 그래도 허공을 바라보며 미칠 듯 소리치는 그였다. 그렇다고 승천한 선녀가 다시 내려올 리도 없다. 그는 크게 실망한 나머지 넋을 잃고 바위를 부둥켜 안았다. 그리고는 언제까지나 그곳을 떠날 줄 몰랐다. 이렇게 하고 있는 동안 해는 지고 어둠이 깃들기 시작했다. 그래도 그 젊은이는 죽은 듯이 꼼짝 않고 있었다. 얼마나 밤이 깊었을까? 캄캄한 어둠 속에 비로소 고개를 들고 일어선 그는 정신없이 어슬렁어슬렁 바위 밑에서 걷기 시작했다.
아가씨! 아가씨!
그는 여전히 미친 사람 모양 헛소리를 지껄이고 있었다. 그러면서 정처 없이 발길을 내딛던 그는 그만 애석하게도 앞 냇물의 깊은 물에 빠져 죽고 말았다. 이 젊은이는 선바위에서 머지않은 동리에 사는 이사랑이란 장수였다. 그날도 산에 무술 연마차 올라가다가 그만 선녀의 황홀한 자태에 마음이 솔깃해 이처럼 비참한 말로를 초래케 된 것이었다. 그 뒤 수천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선바위를 도끼로 깎아낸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으며 선녀가 바느질하던 바위 위에는 그녀가 앉아있던 자국과 그 흔적이 옛날을 얘기하듯 남아있는 것이다.